오십 trillion? 진짜 소름이에요. 오늘은 바로 그 열세 번째 환생, 그리고 이 업데이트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숨겨진 꿀팁들 싹 다 보여줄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자자, 먼저 열세 번째 환생부터 봐야죠. 오십 trillion에다가 발레리노 롤로까지 요구한다? 이건 직원 진짜 Jesus cry예요. 근데 진짜 문제는 뭔지 아세요? 보상이 슬롯 하나라는 거예요. 진심 웃기죠? 그래도 무기 두 개 주긴 해요. 벌집 지뢰는 감염기고 다른 하나하나는 광역 jump scare인데 꽤 괜찮아요. 특히 방어용으로는 진짜 꿀입니다. 터렛이랑 조합하면 아무도 못 들어와요. 완전 철벽 방어. 그리고 숨겨진 이벤트. 밤바드릴로 세 명이 모여서 라인 맞추면 갑자기 미니 악어 등장. 완전 귀엽고 멋있어요. 이건 진짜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꼭 해보세요. 이벤트 도중에는 화산도 터지고 brainrot도 용암 mutation 생기고 이펙트 미쳤어요. 진짜 보는 맛 쩔어요. 그리고 새로 나온 brainrot들. 살라미노, 핑괴리노, 고릴로, 워터멜론드리노, 그리고 피션 에마키나까지. 하나같이 돈 잘 벌고 비주얼도 장난 아닙니다. 특히 이 세테니타스 소 진짜 귀엽고 돈도 잘 벌어요. 심지어 admin이 나눔도 했다고? 루머로는 구형 사투르노 세 마리로도 만들 수 있다는데 나중에 다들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드디어 나왔습니다. 내가 그렇게 외치던 밀시클레타 치클테이라. 지금 게임 내에서 네 번째로 희귀한 brainrot이고 수익이 좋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소식, Candy 삭제됐습니다. 이제 admin만 소환 가능. 그동안 Candy만 믿고 달려온 사람들한테는 진짜 멘붕각이에요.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지금 Candy 있는 사람들은 대박입니다. 칠만 오천 로벅스 제한 받은 사람도 있다고요? 잘 보관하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진심 이번 업데이트 십 점 만점 초반엔 욕했지만 끝까지 보니까 잘 만든 것 같아요. 특히 방어력은 진짜 끝판왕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뭐가 제일 좋았는지 써주세요. 오늘은 브레인롯 훔치기에서 조심해야 할 사기 유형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처음 보는 사람한테 괜히 믿었다가 아이템 다 털리고 눈물 흘린 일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제가 직접 보고 겪고 제보 받은 사례들을 토대로 알려드립니다. 모든 사람이 사기꾼은 아니지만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의심해봐야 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가장 많이 보이는 사기예요. 부섭 브이아이피 서버 와봐 시크릿 줄게 하면서 유인하고 막상 들어가면 먼저 도감 등록부터 해줘 같은 핑계로 아이템 받고 그대로 나가버립니다. 진짜 시크릿 주는 사람은 먼저 증거를 보여주고 천천히 말해요. 무작정 따라가지 마세요.
그리고 시크릿이 없는 부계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도감작 도와줄게 하고 아이템 훔치는 유형. 이건 되게 정중하게 접근해요. 도감작 도와드릴게요 하면서 친절하게 말하죠. 근데 아이템 건네는 순간 잠깐 나갔다 올게요 하고 그대로 로그아웃합니다. 도감작은 친구나 신뢰 가능한 사람하고만 하세요. 서버 럭키 네 배 써줄게 유형입니다. 럭키 네 배 걸었으니 시크릿 확률 높아. 나랑 같이 플레이하자 합니다. 이 말에 혹해서 부섭을 들어간다거나 하면 시크릿을 갖고 있는 순간 훔치기를 누르고 강퇴시킵니다. 조심하세요. 네 번째, 심심해서 같이 하자 하는 유형. 같이 하실 분? 심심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친해진 다음 신뢰 쌓고 결국 아이템 요청하거나 훔치고 그대로 사라짐. 너무 친절한 낯선 유저 의심해도 됩니다. 다섯 번째, 이벤트 한다면서 부섭으로 유인하는 유형. 이벤트 합니다. 부섭 들어오세요. 시크릿 드립니다. 딱 봐도 혹하게 만들어요. 하지만 막상 들어가면 시크릿은 없고 갖고 있는 시크릿을 보고 훔쳐가고 강퇴를 시키는 수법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기꾼들한테 속지 않으려면 절대 낯선 사람 부섭에 들어가 좋은 시크릿을 들고 가지 마세요. 조금만 조심하면 내 소중한 시크릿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사기 사례 댓글로도 공유해주세요. 모두 함께 조심해서 사기꾼 없는 브레인롯 만들어요.